새찬이와 산체, 은밀한 사생활. 어이쿠. 안녕하세요. 앵집사 구나입니다. 오늘은 찜질방을 좋아하는 앵무새의 일상을 올려봅니다. 다름 아닌 새찬이 이야기인데요. 갑자기 추워지고 오늘은 첫눈까지 와서 그런지 집사도 따뜻한 찜질방이 생각나는 날씨이긴 했어요. 새찬이는 입양 전부터 누워 자는 걸 좋아했는데 오늘은 찜질방 아지트를 개발했네요. 세모 찜질방이라고. 그런데 산체는 누워있는 새찬이가 못마땅한가 봐요. 그래서 시끄러울 때가 있어요. 오늘이 그런 날이에요. 티격태격. 새찬이가 누워있으면 산체가 일어나라고 하는 것 같아요. 새답지 못하다고 말이죠. 마치 새는 누워 자는 거 아니라고 잔소리하는 것 같아요. 지기 싫은 새찬이는 그러던지 말던지 또 눕습니다. 어찌 보면 짝짓기처럼 은밀해 보이는 행동으로도 보이실 수 있어요. 참고로 둘 다 성별은 모르고 있답니다. 이상은 집사의 뇌피셜이었고 오늘도 새찬이와 산체의 귀여운 일상을 함께하고 싶어 올려봅니다. 재미있고 예쁘게 끝까지 봐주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